하고 싶은 거 하슈.
우린 강합니다.
아나 할게요.
그거 하고 딱 쉬면 되겠다.
음. 원숭이를 또 하실 것 같죠?
음,
아, 원숭이 좋아.
원숭이 할 것 같아요.
윈자 할 듯.
위도, 메르시.
트레, 트레, 트레.
아, 트레.
위도, 메르시, 트레, 아나.
위도 메르시 무섭다.
원숭이네.
짧게 뛰었어요.
호빵캐 깨는 중.
주방 빠졌어요. 이거 트레 오른쪽으로 크게 돌 것 같아요. 위도 오른쪽 이 층. 아, 정면이네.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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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할 거야.
힐 밴 빠졌다.
내가 너무 말도 없이 나갔지? 미안.
아니야.
가방 빠졌다.
방벽 갈렸어요, 저.
네.
방벽 조금만 채울게요. 이 층 먹히는 거 조심, 이거.
네. 아직 안 들어오려는 것 같아.
어, 위도 위로 뛰었다.
위도 정면 이 층.
어, 보인다. 위메가 아니라 원숭이가 위에.
원숭이 이 층 왔고.
원숭이.
이 층 다 오네요. 이거 힐러들은 아직 못 간 거거든?
어, 트레도 이 층에 있고.
힐러들 자리 내가 먹고 있어.
원숭이 자요, 이 층에서.
저 계단 올라가도 될까요? 자리야?
아나 힐 밴 빠지고.
아, 상대 이 층으로 다 온다.
밑으로 빠질게요.
그래요?
아니, 힐러들은 아직 못 갔어.
자리야까지 왔어.
수면 빠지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이나.
고마워.
원숭이 봐봐, 원숭이 봐봐.
원숭이 보는 중.
원숭이 계속 봐.
오늘 필!
아니야, 계속 힐 받아요.
알갈, 알갈.
그래, 역행 뺐다.
이거 우리도 이 층 가자, 지금.
야, 어디서.
아, 이 층 올라가고 싶은데.
올라가요.
나는 이 층 왔거든?
아, 잘못 줬어요. 미안.
안녕.
방벽이 거의 나와요.
안녕.
아, 근데 힐 밴이라.
아, 씨, 이 층도 먹고 싶고, 앞에도 보고 싶고.
상대 안 살렸고? 어, 시간 벌기 좋다. 나 금방 갈게. 우리 아, 뭐야. 우리 맥크리 원딜이에요?
거기, 아니에요. 방안.
수면 있어요?
아, 이걸 제압을 못 시켰네?
어, 빼야겠네, 그러면.
아, 내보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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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보내주세요.
아하. 위도 궁이야?
음.
위도우 공.
궁 빠진 거 체크해봐요.
위도우랑 원숭이.
원숭이 궁이랑
네, 무섭구나.
위메
거만 써준 거야?
그러고 발키리.
왼쪽에서 나왔.
아, 발키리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노에,
실망. 왼쪽에 트레 간다.
나노 윈스 한번 뛸 것 같거든?
왼쪽에
그러고 자탄.
나노 인스 준비했고, 자탄 펄스?
이 층에 트레 갔어요.
왼쪽 이 층에 원숭이
음.
확인.
뛰고. 위메 정면 미르시.
왼쪽에 뭐
왼쪽으로 탱커들 다 돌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이 층도 우리 힘 실어줘.
이거 이 층으로 많이 가.
아, 이 층 올라가요?
아니, 이거, 아, 아,
이 층 갈게요.
어, 뺏기면, 거, 어, 그래.
나 혼자 왔다.
혼자 이 층인데?
어, 이거 지금은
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아닌 거 확인.
지금 올라가는 건 좀 아니야?
지금은 아닌 거 확인.
아이고.
빠질래요, 거기서?
알겠어요.
이거.
아니, 왜.
가려면 아까
아, 쿨이 없었어.
어, <laughs> 나이스 제압. <laughs>
아니야, 공 있어. 어, 없네.
우리 힐러가 없어, 근데.
아, 트레 잘 들어온.
슬퍼. 어, 나 원숭이 해야 되는데? 트레는 잡았고요. 위도 정면에.
우리 힐러 없어요. 힐러 이제 와요.
그거 빠졌어. 방벽 들고 있어라.
<laughs>
<laughs>
고마워.
위도궁.
위도
위메 어디에요?
위도 정면.
그냥
정면, 정면 일 층, 화물 쪽.
이제 간다. 이 층 갔다.
훅 샷.
정면 나와줄 수? 안 되나? 펄스.
아,
한 번 더 잘 떴다.
나이스 주방.
용 나이스.
주방 진짜 잘 줬어.
어, thank you.
야, 우리 라인 살려봐.
어,
트레 왼쪽 방 안에 있는데?
어, 왼쪽 방.
어, 알아.
나는,
아,
아, 아이고.
어, 그래요. 위도 딜 막아줘야 되나?
어디 갔어? 고마워요.
나 위도 딜 막아. 나도 이 층 갈래. 같이 가.
이, 이때 이 층 안 가면 이 층 못 가.
아, 이 층 먹자.
어? 아, 너무 얼탔다.
상대 트랩 빠지고 애쉬.
아! 아, 떨어질 뻔.
투스나.
어, 하긴.
<gasps>
아이고. 안 돼!
위도 이 층 째고 있다.
아니야, 일,
아, 위도 매섭네.
어.
아, 네. 일 층에서.
그 라인.
이 층을 째고 있다.
우리 힐러 위치 확인하세요. 우리 다 밑에예요.
네.
나노윈스 뛰었다.
괜찮나?
이거 내려갈게, 나.
내려가야 돼.
위메 정면!
원숭이 왼쪽에 있어.
지붕이!
왼쪽에 원숭이
위메
정면
있고.
정면!
보자.
확인.
정면 못 보지?
아나필.
아나만. 아나
아,
아나컷.
진짜.
힐러요.
나이스
뒤에
야, 이거 뒤에 원숭이.
갈게요.
원숭이 괜,
아이씨.
이 층에 위도. 못 살리게만 거기 먹고 있어봐.
위메한테 poking 날리는 중.
살린다.
저, 저 힐 좀, 힐 좀, 힐 좀.
아이고.
아, 나,
저 원숭이 할게요.
네네네네.
어, 아니다.
아니, 나 뽕 써야 되는데.
볼을 할게요.
어, 볼 좋다.
수면 빠졌다.
아, 아프네.
아, 미안, 채웠는데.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나, 아우. 뭐야, 이.
아, 나 너무 올드하네, 씨발.
야, 씨발, 원숭이가.
아, 이 층을 자리아가 계속 먹고 있다.
지금 위도궁.
아니, 원숭이가 힐러 존나 잘 봐.
오메.
나오는 길 조심해. 저 주방 하나 있으니까 오는 길에.
이거 우리 아나 죽겠.
아, 나야. 이제 주자방, 주방 다 없어.
나도, 나, 내가 죽겠다.
아유.
근데 뒤로 나오면은 위메가 있어.
모입시다.
이거 이러면 이제 저격수는 레킹볼이랑 겐지 같은 딜러 하나만 보고 우리 리퍼 넣자.
일부러 펴봐.
그래.
어, 나 뒷벽 꺼냈어. 호빵 먼저 빨리 깨줄게.
음.
아니, 왜 이렇게 안.
이거 너무 원숭이한테 말리면 일 인궁이라도 박아줘요.
아, 여기 많아.
아니면 상대 멘탱 없으면 진입 못하니까. 위도 훅, 훅 빠진 거?
위도 이 층.
빠진 소리.
정면.
밀칠 거야.
자방주방이나 확인, 확인해줘요.
자방은 빠졌어요.
이 층에 자리야 소리 난다.
힐 좀 바꿔 갈게요.
이거 자리가 존나 안
나 총갈.
정면에, 위도 정면에.
좋다.
그러게.
정면 그냥 위르시 계속, 위르시 계속.
피관리 하고 갈게. 위도 견제는 제가 할게요.
아, 둘이 일도 필 해봐요. 어, 나이스, 나이스 자탄.
위도 이 층에 있어요.
아, 진짜.
스냅 얘네.
뭐 해야 되지, 이거?
겐지한테 나눠주면 감사.
겐지 나눠달래요.
왼쪽 이 층에 위도
왼쪽에 위도, 나 자리야 자막 빠진 거 볼게.
다 나이스예요.
멜시 혼자 앞에.
못 잡을 듯?
이렇게 해도 되나, 근데? 멘탱 두 개.
위도 몰아냈나?
위도 죽었어요.
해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조합에 뭐가, 그게 어딨어.
상관없어요.
우리가 그 구분하려고 맨탱이랑 서브탱 갈, 갈아서 뭐야 그거 한 거지?
한 거지 상관없어요.
달아놨어요.
디바가 아니네? 뭘 본 거지? 분홍색이 보였는데.
자리야?
아, 됐다! 얘들아, 죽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살았다.
음,
자리야 오른쪽에 살짝 숨어있고.
그래서 이렇게 맞고 다녀.
호빵 깨는 중.
나와요, 밖으로. 총갈.
일, 이 턴 빠졌다.
나 메르시 보는 중.
총갈, 총갈, 총갈.
아나 개피. 아, 못 잡겠다. 야, 나도 개피긴 해.
잠깐만, 님 불타요.
고마워, 정말.
탱커들 피관리 안 된다.
사랑해.
뒤에 파라 있거든? 대가리 위에?
어, 다 정면에 있어.
파라도 봐봐. 파라도 잡아.
안 되면 빼요.
되나? 안 되겠다.
얘 부스터 다 빠진 건데. 아, 빠졌다, 빠졌다.
그냥 욕심 내지 마. 욕심 안 내도 돼.
잡을 수, 어!
잠깐만, 켄지얌! 거기에.
아, 이걸 못 잡았다, 미친.
상대 파라, 솔 파라다.
고마워요, 케어.
여기 나왔어.
음, 빠, 빠지자.
저 방벽 관리 찜만.
그거 파라고 빨라. 존나 쳐맞아서.
파라, 파라 두 대.
필!
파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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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살짝 땡길게, 나.
왼쪽에 힐 한 대만.
어. 야, 리퍼 날아다닌다.
수면 받았다.
<laughs> 저 뽕 이슈.
뺐고. 상대 피 관리 좀 안 돼. 애쉬 볼게.
밥 이상한 데 갔다.
화물, 화물, 화물.
거점, 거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화물 보는 중. 파라, 파라! 저, 버티기 간.
개피.
나이스.
아, 잘 막았, 잘 막았다.
볼볼볼볼볼볼. 잘 막았다.
그,
잘 막았어.
나이스. 아이고.
잘 막았다.
휘!
참.
무섭다. 픽을 바로바로 바꿔버리네.
아이고.
뭘 해야지.
한, 내가 레킹볼을 해도 괜찮을까? 공격이니까 해볼게. 야.
그래.
그래요?
레킹이랑 뭘 하면 좋으려나?
자리야.
님은 님이 살 저는 따라와 주는 거 바라지 않아요.
자리야도 괜찮고.
오케이.
어차피 볼은 살아. 찍을 때, 갈 때, 이럴 때 주방 한 번만 주면 돼요.
찍을 때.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 뭐하지? 존나 고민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상대 원숭이 전담 마크 하는 건 어때요?
리퍼 그럼 할까요? 계속? 원숭이가 또 나올까? 이번에는 음, 모르겠다.
근데 저분이 윈스턴만 하시네?
음, 나와, 보, 아니, 그니까, 윈스턴이 좋긴 해, 지금. 봐서 바꿔도 되니까.
좋은 거요?
음.
<laughs> 좋아서 쓰는 거야?
윈스턴이 좋, 좋아? <laughs>
오케이. 어, 윈스턴.
아니, 윈스턴 진짜 좋아요.
요즘 메타에선
그치.
요즘 메타 잘 몰라가지고.
윈자래요. 윈디.
그렇군.
윈자 윈디. 뭐야 저거? 뭐가 마- 앞에서 터졌는데?
겐지,
겐지인가 보다.
겐지.
겐지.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야?
겐지.
이 층에 다 있다.
자리야,
브리기테랑.
네.
윈스 있다.
아직 눈치 못 챈 듯?
됐다.
어우.
윈스 있어.
피 관리 한 번.
지금 밀치러 가요. 아, 부기가 또 있네?
네, 북이 이슈.
살짝 울고 싶다.
나 혼자 해.
나 이 층 힘싸움 도와줄게.
살아봐.
나도 이 층 계단으로 올라가.
오케이, 호빵, 호빵.
나 피 관리 중, 나 피 관리 중.
거점으로.
아, 못 올라간다, 이런.
아이고.
나이스.
야, 수면 빠졌어.
나 힐 한 번 될까요? 뒤에?
수면 빠졌어.
아, 뒤에 자리야 이거 봐줘야 되는데?
이거, 이 층에 계속 있는데?
자리야 때문에 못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 안 하더라.
자리아님 빠져봐요, 빠질 수 있으면.
저거 자리야도 올라가, 왼쪽으로 올라가서 자리야 밀어봐요.
음, 맞아요.
총갈, 총갈, 총갈.
겐지 필, 겐지 필.
나 이 층 찍을 때 말할게.
겐지 컷?
나이스.
이 층 찍는다.
나이스.
우리 애쉬 볼래? 오른쪽에 애쉬?
어디?
내가 보고 올게.
오케이. 왼쪽에 자리야 떨궈봐요.
자리야 몰아내는 중.
상대 딜러 없다. 이거 나머지 포커싱.
원숭이.
자리야 개피.
찔러볼게.
나 자리야 보고 있어.
안 돼요.
나 찍어, 나 찍어, 찍을게, 찍을게. 브리 보자, 브리 보자, 브리 보자.
원숭이 개피.
오른쪽 원숭이.
그리 보자.
브리 보는 중.
우리 보고 있어.
안아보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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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나, 아나, 아나.
아, 나 어디 있는지?
올라갔어요.
아, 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안 들어올라나?
원숭이 안 가, 안 오네요.
아, 안 온다, 안 온다.
상대 맥 나왔어요.
상대 맥 나왔다.
애쉬 빠지고.
엘베 탈까?
고백!
야, 메, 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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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베 타고 올라왔다.
이 층은 몰아냈거든, 지금?
박밀 빠졌다. 우리 트레 쪽에.
<laughs> 여기 개 많아, 거기.
<clears throat> 가려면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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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어, <laughs> 그래요.
안 가, 안 가, 안 가.
알았어.
안 가, 안 가.
오, 안녕하세요.
무서워, 무서워. 뭐야?
자리야님 거기 혼자? 조심. 호빵 깨는 중.
아, 잠깐.
원숭이 이거 녹이자
고마워요.
원숭이 보자, 원숭이 보자.
그냥. 빠졌고.
방매 빠져. 이 턴 한 번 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뭐니?
어, 아니네, 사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두 배 이벤트, 두 배 이벤트.
어, 야야야야야. 오, 살아.
아, 수면 빠졌어. 모모니 너네.
그기 가능?
아, 왜, 아, 자리야.
아, 왜 자꾸 거기로.
사탄 쓸걸.
예.
어, 나이스.
아니야, 안 쓰는 게 이득이야.
우리 같이 살려봐.
그래? 안 쓰는 게
괜찮아.
어, 이득이야,
이득이야?
까비 까비.
이득이야, 얘네.
아,
어.
나노 겐지랑 상대 궁 많이 빠졌어.
대가리 안 굴러가나 봐.
어, 잘 참았어. 진짜 잘 참았어.
상대 집결 하나 남았다.
이거 자탄 있으니까 나펄스 빨리 치워서 연기할게요.
냄.
이 층에 지금 박았네?
잘했는데 왜? 어, 자리에 올라갔어. 일단
오른쪽 이 층에 발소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다 있어요.
같이 올라가 볼래?
어, 우리 다 같이 가자. 다 같이 가야 돼.
어, 님 혼자 왜 탔어?
잘했어요? 간다.
가요.
아이고, 저런.
뭔가면 거짓말들.
다 같이 간 거 같은데.
아유, 씨발.
이상, 이상하네.
저 세상으로 가슈.
와봐, 다시 와봐, 다시 와봐.
어, 겐지 혼잔데?
겐지 혼자라고?
반사 빠진 거.
아, 올라갔다.
질풍 빠졌고.
아, 개피.
어, 아,
이거 엘베에서 기다렸다가 다 같이 갈래?
이 원숭이 온 것만 좀 보고.
아, 개싸불 당한다. 맥클이 떨궜거든?
원숭이, 원숭이 보고.
원숭이.
맥클이 떨궜거든?
원숭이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 맥, 맥,
맥 어디, 맥 어디?
맥, 화물 앞에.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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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정면.
맥 볼게, 맥 볼게.
나 하나 보러 갈래.
겐지 질풍 빠진 거?
맥 보자, 맥 보자.
어, 보고 있어.
맥 보는 중.
겐지 보자.
겐지 보는 중. 겐지 쪽 방 안에.
겐지 필.
겐지 이 층으로 올라왔어요.
자탄 걸려 노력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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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우리 뒤에 겐지! 겐, 겐 뒤.
아나 다 호빵이랑 같이 뺄게.
겐지 필.
아, 피가 십이요.
미안, 가고 있슈.
아유, 앞에 안 되겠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원일이야.
피관리
힐 밴 풀었어, 힐 밴 풀었어.
알았어.
잘려버리슈.
살려줘.
나 총알.
마턴 올 것 같긴 한데.
근데 슬슬 또 겐지공.
화물 밀어볼래요?
음악.
밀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오겠다? 화물 밀어볼래요?
네. 오른쪽에 뭐 살짝 보였는데.
자리야.
겐지.
탱커랑.
화물 볼게, 나. 겐지 화물.
나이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어.
겐지 계속 보고 있어.
나 부기
아.
아, 고마워요.
보는 중.
자리야. 아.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볼게, 자리야 볼게.
자리야?
자리야 보자.
오케이, 자리야.
그 다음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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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잘
자리야 보고 있어. 우리
겐지,
들어갔다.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겐지 용검 존나
겐지 질풍 빠진 거.
가볼게.
많이 참겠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아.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아이고.
이거 앞에 리스폰 꼬인 거.
누가 꼬였어?
어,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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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혼자.
나 자유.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천천히 가자고.
나이스.
사실 개피 아닌데 개피라고 응원함.
맞아.
<laughs> 구라핑 개웃겨.
반피부터 개피 소리가 너무 이상하다 했어.
<laughs> 아, 근데 반피 이하부터 개피지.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그치, 그치.
에너지 채워야지.
나 여기 못 도와주지. 빠질게.
여기가 어디야?
Thank you. 와, 힐 밴 잘 들어갔다.
유혹해봐. 나이스. 유혹 잘했다, 이거.
<laughs>
나이스 하나? 나도 이 층 도와줄게.
어, 누구 자는데? 자리야 이 층에서 자나봐요.
있어요. 이 층 자리야.
아.
어,
자,
어, 거기.
거기 힐이 안 돼요.
리퍼야 뒤로 좀 오면은.
내가 하고 있어, 내가 하고 있어.
아, 오케이.
자리하는 떨궈놨거든요?
맥크리, 맥크리 보여요? 왼쪽에?
맥크리 왼쪽 같은데?
Heal pack, heal pack.
어, 왼쪽 아래 같아.
맥크리 왼쪽에.
왼쪽.
맥크리 힐 밴.
점오, 점오.
맥크리 개피.
나이스.
살려주면, 살려주면 어쩌고. 오지마!
아, 나 힐 밴이라.
얘네 힐을.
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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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이고.
그 싫은데.
이거 죽고 다시 가자.
어, 이거 주고 가자.
잘 자라.
땡, 못 잡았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상대 그냥 겐지예요, 참고로.
리퍼랑 한번 맞춰볼게요.
나노 겐지.
아니야, 나노 아니야.
나노, 나노, 나노였는데?
나노겐지 아니었어요?
내가 볼 땐 나노가 아니었어.
맞아.
아, 그래?
나노였어.
<laughs> 내가 볼 땐 아니었어.
맥크리 아까 또 일 점 오 왼쪽 heal pack?
너 이백삼십이라 그래?
이 층에
맥크리.
어.
탱커랑 겐지 있다? 나 같이 깎고 있는 중.
왼쪽에 자리야 혼자 있고.
자리야 왼쪽 heal pack.
으.
반사 빠지고.
야, 이 층에 개 많음.
어, 응원 중.
화물 밀어볼래? 내려오네. 나 아나 물고 싶다.
아나 물러가자. 나대.
아, 나 호빵 아니라서 힐 밴이에요. 고마워요.
아나 개피. 아나 초개피. 아나 초개피.
나이스.
잠깐만.
석양 끊음.
갈만해.
아, 어디다 던진겨!
아, 좋아요, 좋아요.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왼쪽, 왼쪽에 자리야, 자리야.
자.
잘 졌다.
나이스.
원숭이 하나.
원숭이 개피, 원숭이 한 대.
나이스.
나이스.
그, 아, 이겼구나.
아, 나이스.
잘했다.
휘요.
나이스.
대가리 좀 굴려야 되는데, 이거.
네.
최고의 플레이.
슈빵. 듣고 있나?
아, 듣고 이슈.
멋져 불어.
어, 뭐야. 개 많아졌네.
아니야, 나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왜 썼냐?
실밥이요, 실밥.
등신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마음이 아파서.
뭐야?
오 분 쉴게요.
냄.
네.
네.